네, 안녕하십니까. 토끼왕자입니다. 최근 정말 부동산, 코인, 주식 할 것 없이 다 빠지고 있는 하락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영상만 해도 벌써 오월달에도 만들었고 사월달에도 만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상되고 있고 이자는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죠. 저는 고정금리로 했지만 혹시라도 변동금리를 하셨던 분은 이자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억을 대출을 받았는데 이자가 칠십만 원이 조금이 안 됩니다. 근데 변동금리 하셨던 분들은 일억만 빌려도 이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까지 가는 고금리 시대가 오고 있겠죠. 그리고 몇 억씩 집값이 빠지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뭐 많이 깨진다, 전쟁이 장기화될 것이다, 코인은 끝이다, 이런 얘기를 우리는 매일매일 미디어로 보고 있는 거죠. 집값 하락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세종에 사억이 빠졌다, 사십오 주가 내렸다, 잠실도 사억이 빠졌다, 삼성동은 칠억이 급락했다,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런 것만 보고 있다 보면은 이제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회복이 안 되는 끝물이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금요일만 해도 나스닥이 급락을 해줬죠. 이 정도로 하락할 줄 몰랐는데 나스닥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연저점보다는 아직 덜 내려갔지만 그래도 이 추세로 내려간다면 다음 주에는 신저점을 갱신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커뮤니티 같은 곳에 들어가 보면, 뭐 부동산 카페 이런 곳에 들어가 보면 이제 폭락이들이 영끌한 사람들을 비웃는 글을 많이 올립니다. 내 이럴 줄 알았다거나 뭐 작년에 영끌했던 사람들은 망했네 하면서 되게 즐거워하는 글을, 글을 많이 올리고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은 저는 두 가지 의문이 듭니다. 영끌을 한 사람이 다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또 영끌을 한 사람이 자기들의 경쟁 상대도 아닐 겁니다. 그리고 영끌한 사람들이 망한다고 해서 자기 삶이 나아지는 건 아니죠. 물론 상대적으로 영끌한 사람이 망해주면 자기가 좀 더 순위가 올라갈 수는 있을 겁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영끌한 사람 대박난 경우보다는 영끌한 사람 망해줬을 때 아무것도 투자를 안 하는 사람이 자산 순위가 좀 더 올라가긴 하겠죠. 그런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잘 살아야 되는 건데 남이 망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습니까? 저는 영끌한 사람들을 비웃는 그런 글을 볼 때마다 예전에 읽었던 이 책이 생각이 납니다. 지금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천육 년에 나온 책이고요. 특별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인상 깊었던 문구가 뭐냐면, 이 사람이 오랫동안 사람들을 지켜본 결과 뭐 적금만 들고 아무런 투자를 안 했던, 그래서 안정적인 투자만 했던 사람과 그리고 여기저기 주식이든 뭐건 좀 위험한 곳에 투자를 하고 잠 못 들었던 사람을 비교해 봤을 때 결국엔 사이사이의 하락장에 잠 못 들어본 사람이 결국엔 나중에 잘 살고 있더라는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게 진짜 인상 깊었고요.
이천육 년에 나온 책이지만 아마 그 전에 경험한 걸 적은 거겠죠. 그리고 십오 년이 지난 지금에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될 겁니다. 지금 또 뭐 적금이나 예금만 들면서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사람보다는 좀 더 위험을 감수하고 이런 하락장에 잠 못 드는 사람이 결국엔 잘 살고 있겠죠, 나중에. 왜냐하면 예금이나 적금 들어봤자 그런 이율이 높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물가 상승률이 낮은 것도 아닙니다. 기껏해야 예금의 이율이 물가 상승률을 잡냐 못 잡냐 이런 정도의 수준에 머물고 있겠죠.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런 안정적인 투자만 해서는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이렇게 투자를 한 걸 나중에 불리는 과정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처럼 불안하면 잠 못 드는 날이 있어줘야지만 부자가 되는 겁니다. 물론 자기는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고점에 다 팔고 나가서 지금은 현금만 가지고 있는데 작년에 빚을 엄청나게 진 상태로 있는 돈 없는 돈 모아서 영끌한 사람이 망한다면 솔직히 사람이 즐거울 수는 있겠죠. 자기 판단이 맞았다는 게 즐거울 수도 있고 자기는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남이 망한다면 그거는 즐거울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하지 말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사람의 본성이란 게 있으니까. 그런데 자기는 영끌을 작년에 못했는데 영끌한 사람이 웃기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영끌할 형편도 안 되는 사람이 영끌을 할 형편이 돼서 영끌을 해서 지금 고생한 사람을 비웃는 건 솔직히 좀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되게 돈이 많은 다음에야 자기가 만약에 백억이 있는데 뭐 일억 가진 사람이 이억을 대출을 받아서 삼억짜리 집을 사는데 지금 뭐 이억 오천억 떨어졌다. 이게 즐거울 수는 있겠죠. 백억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는 아무런 걱정이 없을 테니까요. 그런데 자기는 일억도 없어서 영끌을 못했는데 이렇게 이 점 오억으로 하락한 집을 가진 사람을 보고 비웃는다는 건 솔직히 창피한 일이죠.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일억도 없는 사람이 신경 쓰이겠습니까? 물론 영끌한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같은 장이 되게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겠죠. 물론 저도 많이 받고 있고요. 부동산 하락, 집값 하락, 코인 하락, 주식 하락 모든 게 다 빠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끌한 사람 비웃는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영끌한 사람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고 해서 자기가 얻을 게 없는 것처럼 또 자기들은 영끌한 사람들 비웃을 때 지금 같은 장이 왜 사냐고 비웃고 자기는 좀 더 하락하면 거품이 빠지면 살 거라 얘기를 하는데 정말 거품이 빠지면 살 겁니까? 그럼 도대체 언제 살 건데요? 언제 매수를 할 겁니까? 만약 이대로 집값이 무너지고 반토막이 나고 주식과 코인이 무너지면 경제가 무너지는 거겠죠. 지금 현재 기준으로 집값이 더 떨어져서 반토막이 난다, 주식이 반토막이 난다, 코인이 반토막이 난다. 그러면 영끌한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경제시장 전체가 무너질 겁니다. 영끌한 사람들이 만약에 파산해서 모두 다 거리로 내앉으면 경제 사이클이 다 무너지겠죠. 경제 사이클이 무너지는데 내 혼자 살 수는 없습니다.
야생동물의 생태계 사이클이 있는 것처럼 이 중에 하나 끊어졌을 때 전체 사이클이 무너지는 것처럼 경제 사이클이라는 게 있는데 영끌한 사람들이 모두 무너지고 거리에 내쫓기게 되면 영끌 안 한 사람도 같이 죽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은 어지간해서 오지도 않을 거고요. 이쯤에서 예전에 자기는 집값 하락을 믿으면서 집을 안 산 게 너무 뿌듯하다고 얘기했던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저보다 한 열 살 정도는 많은 사람이고요. 이 사람은 외벌이를 합니다. 그리고 경남 진주에서 전세를 살고 있고요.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경남 진주는 혁신도시라고 해서 엄청나게 집값이 많이 뛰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군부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논밭밖에 없었던 게 얼마 전에 가보니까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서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땅값 같은 게 한 몇십 배는 뛰었겠죠. 그 과정에서 만약 이 사람이 전세를 살지 않고 집을 샀었더라면 돈을 많이 벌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자기는 집값 하락을 믿기 때문에 지난 정부에 있었던 몇 번의 상승을 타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다 빠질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영남권에서 제일 좋은 혁신도시에 전세 사는 게, 빚 없이 전세 사는 게 되게 뿌듯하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과연 뿌듯한 일일까요? 이 사람 기준으로 만약에 십 년 전에만 경남 진주에 아파트를 샀었더라면 이, 삼억이면 충분히 했을 거고 지금은 십억이 넘어갈 겁니다. 그럼 집값이 빠진다고 해서 칠억, 팔억 갔을 때도 자기는 오억 정도 남겼겠죠. 빚 없이 지금 전세 사는 게 뿌듯해가 아니라 고점에 팔았다면 칠억에서 팔억을 버는 거고 지금 팔더라도 오억 정도는 버는 거고 오히려 아 집값 떨어져서 걱정이야 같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빚 없이 자산이 삼억 정도인 사람이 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십억에서 칠억으로 자산이 줄어들면서 아 이억이나 삼억이나 빠져서 같은 아쉬운 소리 하는 사람이 더 낫지 않을까요? 결과적으로는 삼억 있는 사람보다는 오억이나 육억 있는 사람이 더 나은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영끌한 사람 비웃는 사람들 중에서 언젠간 더 떨어질 거고 난 그때 살 거라고 얘기한 사람은 좋게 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결국엔 아무리 가격이 떨어져도 못 사는 거죠. 십억 가던 사람, 십억 가던 집이 구억이 된다. 그 사람 살까요? 못 삽니다. 칠억이 된다? 못 삽니다. 오르기 전 가격이 만약에 삼억까지 떨어진다? 그래도 안 사겠죠. 십억 한 집이 삼억까지 떨어졌는데 그 삼억도 불안한 가격이겠죠. 그럼 좀 더 빠지면 좀 더 빠지면 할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경제 사이클이 이렇게 이렇게 갈 때 바닥 찍고 올라가게 되면 삼억에서 사억, 오억 가게 되면 이 사람들은 삼억이 생각나서 못 사는 거죠. 이거는 지금 세대뿐만 아니라 이전 세대들도 다 겪었던 얘기입니다. 지금 만약에 뭐 오십 대, 육십 대가 넘어가는데 집이 없는 사람들, 뭐 형편에 따라 어려웠을 수도 있겠지만 형편이 어렵지 않은데도 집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과정을 거쳤던 겁니다. 나중에 사야지, 나중에 사야지 하다가 결국 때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왜? 자기가 원하는 가격은 도저히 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군가가 외제차를 용기로 사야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외제차는 돈이 아니라 용기로 사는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주변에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기 집 하나는 돈이 아니라 용기로 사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얼마건 간에 용기가 있어야지만 집을 삽니다. 안 좋게 보려고 그러면은 언제나 고점이었고 언제나 더 빠질 것 같고 언제나 위험합니다. 그래서 몇십 년 내내 떨어진다고 떡락을 얘기하는 하락론자들도 있는 거죠. 문재인 정부 내내 하락을 외치던 부동산 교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하락하니까 자기들 말이 맞았다고 주장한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근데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사람 얘기하는 기사의 댓글을 보시면 몇십 년 동안 계속해서 그런 얘기 했다라고 다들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결국 하락론자들은 계속해서 하락만 외치는 거고 그렇게 되면 그런 사람들은 결국엔 집을 못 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영끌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영끌 하신 게 자기가 허용되지 않는 범위까지 영끌한 게 아니라면, 그리고 너무 위험한 곳에 투자한 것만 아니라면, 그러니까 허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자를 최대한 부담하는 범위로 대출을 받았다. 그런데 우량한 분야를 샀다면 그냥 잊고 살면 되는 겁니다. 언젠간 오를 테니까요. 만약에 자기 소득을 도저히 감당 안 될 수준 빚을 졌다 그러면 이제 대책을 강구해야 되는 거고, 우량한 분야가 아니라 정말 위험한 곳에 투자를 했다. 예를 들어서 부실기업 같은 곳에 투자했다 그러면 이제 대책 강구해야 되는 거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현재의 이자 범위 같은 게 월급 내에서 감당이 된다. 그리고 매수한 곳이 예를 들어 집 같은 경우는 교통편이나 호재 같은 게 있는 곳, 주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적자를 내지 않는 기업이라고 그러면 지금 당분간 잊고 사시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는 겁니다. 그럼 결론이죠. 영끌한 사람들은, 비웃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가 비웃을 자격이 되는지 보셔야 되고요. 또 영끌한 사람들을 비웃을 그런 형편이 되는지도 보셔야 됩니다. 영끌한 사람들 돈이 없으면서 영끌한 사람들이 망한 걸 기뻐하고 있으면 그건 좀 없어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영끌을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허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투자를 한 건지 아니면 그리고 우량한 분야를 투자했는지를 보시고 만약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 못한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대책을 강구하시는 게 맞고요. 두 가지 조건 모두 충족한다 그러면 지금 당장 속이 쓰리겠지만 너무 겁내지 마시고 이 하락장을 그냥 잊고 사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주도 계속해서 하락장이 이어질 것 같지만 그래도 힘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